자, 그 다음에 이제 무. 무일주가 갑을 만나면 큰 산에 나무, 큰 나무가 생겼으니까 좋지, 그지? 물론 이제 목극토로 가면 나쁘게도 보지만은 일단은 산에는 나무가 잘 자라야지 값어치 있는 산이 되기 때문에 무 입장에서 나무를 잘 자라게 키워준다. 그 다음에 을을 만나면 수풀이 무성해진다 했지, 그지? 수풀이 무성해지면 새도 날라들고 산이 아름다워지는 거지. 꽃도 피고. 그래서 좋다. 그 다음에 무가 병을 만나면 큰 산에 태양이 뜬 거라 했어. 태양이 떠오르면은 산에서 나무 키우기가 좋지, 그지? 그래서 번식작용이든 뭐든 활발해지는 상황을 보기 때문에 좋다. 그 다음에 무가 정을 만나면 산에 꽃이 핀 것도 되지만은 산에 불난 것도 된다 했어. 그래서 이제 사주 상황에 따라 꽃이 피는 산이면 좋은데 불이 났다면 아주 위험하지. 그 다음에 무가 무를 만나면 무는 천간론에서 도전자 대립자라 했어, 그지? 근데 도리, 대립자가 대립자를 만난 거야. 그러니까 뭐야? 서로 반목할 일, 대립할 일, 그런 일이 생긴다. 경쟁체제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무가 기를 만나면은 원래는 이제 산에 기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산에 기가, 큰 산에 기는 거야. 기는 조그만 봉우리도 볼 수 있어. 논밭으로도 볼 수 있지만은, 그 옛날에는 큰 산에서 왜 화전민도 살았지요. 화전민으로도 보고 또는 봉우리도 보면 이거 뭐야? 묘직이지. 그래서 무와 기가 있는 사람들은 직업을 장의사니 아니면 이제 교도관이니, 그래서 남이 잘못된 사람들을 지켜보는 일, 그런 걸로도 본다. 그 다음에 무가 경을 만나면은 경은 광맥이라고 했지, 그지? 큰 산에서 광맥을 발견한 거야. 좋지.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이제 할 일이 생긴 거지. 그 다음에 신을 만나면 큰 산에서 보석을 찾은 거야. 그래서 그것도 좋다. 그리고 이 신금은 무토 입장에서는 아기로도 본다 해서 여기는 무가 그럼 포대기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무토 입장에서 아기를 기르는 일이 좋다. 그다음에 무토 입장에서 임을 만난다. 임을 만나면은 큰 산에 호수야, 그지? 큰 산에 호수 있으면 좋지. 어, 새들이 와서 물 먹고 가고 주변에 나무들이 잘 자라고. 그래서 그 다음에 임하고 무가 되기 때문에 말로 하면 뭐야? 임무가 되지, 그지? 그래서 임이 무를 만나든가 무가 임을 만나면 일거리가 생긴대요. 임무를 맡게 되고 뭔가 이제 내가 책임감이 생긴다. 그 다음에 무가 계를 만나면 큰 산에 비가 온 거야. 큰 산에 비가 오면 가물 때는 좋지, 그지? 근데 비가 계속 내리면은 홍수나지. 그래서 근데 이게 무계가 합이야. 무계합은 천간 무계합은 무정지합이라고 했어. 여기는 이제 노인네가 어린애하고 합하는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무정지합이라고 했는데, 여기도 어쨌든 천간합이 되면은 본분을 이루는 일이 생긴다. 그래서 무토 입장의 사주에 건조한 사주는 계를 만나면 옥토로 변하니까 좋다. 근데 비를 계속 만나면 안 좋은 거요.